오늘 본문은 역대상 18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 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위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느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잘 계셨습니까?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지금 기독교 원력은 대강절입니다. 주님의 강림을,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준비하는 대강절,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탄절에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 그 다음 마지막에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속죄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그렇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목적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해서 속죄하시고 그 물과 피를 아낌없이 살찌고 피 흘려 죽으셨는데, 중요한 것은 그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주님을 받아들여야 돼요. 주 예수를 믿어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탄절의 가장 의미는 뭐 산타클로스의 선물이 아니고 백화점에서 뭐 그냥 화려한 뭐 이런 캐롤 이런 걸 통해서 막 사람들이 즐기고 그렇게 기뻐하고 뭐 쾌락을 즐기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성탄의 의미는 그 아기 예수님을 내가 영접했느냐, 내가 그 예수님을 믿느냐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 믿지 않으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그렇게 형편없는, 보잘것없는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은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성도가 한 성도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아주 중요한 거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한번 영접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목사님, 저는 뭐 교회 장로인데요. 저는 뭐 교회 권사인데요. 예, 물론 장로님, 권사님들이 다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고 있는 거 압니다. 그러나 딱 한 사람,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 중에 딱 한 분이라도 예수님 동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예수님 영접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따라서 예수님 영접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다 같이 한번 눈을 감으시고 저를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목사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제 마음문을 열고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너무 중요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성탄을 맞이하는 거하고 주님을 모시지 않고 성탄을 지내는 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죽은 사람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죽은 사람 또 차이가 엄청나요. 그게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져 버린 거예요. 커밍워크라는 교수는 성공의 요인을 몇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지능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지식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두뇌를 가졌다 해도 그 두뇌에다 많은 지식을 입력시켜야 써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IQ가 180이니 190이니 하면서도 제 아무리 떠들고 그렇게 자랑해도 공부하지 않으면 멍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는 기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능력이자 실력입니다. 제 아무리 지식이 많다 해도 그 지식에 따라 행할 수 있는 실천의 능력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넷째로는 태도, 자세라고 그랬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지식이 있고 기술이 일을 갖췄다 하더라도 삶의 자세가 잘못되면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세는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학생은 공부하는 자세가 좋아야 되고 직장인은 일하는 자세가 좋아야 됩니다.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세가 바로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무슨 일을 하든지 성실하게 임하는 바른 자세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커밍워크 교수는 성공의 마지막 요인으로 믿음을 들었습니다. 신앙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성공하더라. 그렇습니다. 도종환 시인이 쓴 흔들리지 않고 꽃이 어떻게 피겠느냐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꽃이 어찌 피리요. 정말 우리 인생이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한 뒤에 정말 아름답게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이번에 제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동창 친구가 KBS 방송국 사장이 되었습니다. 정말 시골 우리 중학교, 시골 초등학교에서 대한민국의 공영방송 KBS 사장에 이렇게 취임하게 되고 참 벅찹니다. 어쨌든 아직 예수를 안 믿습니다. 그 누나는 정말 예수 잘 믿고 학교 선생님이고 너무너무 그 동생을 위해 기도하는데 동생은 나간다고 나간다고 하고 안 나가고, 제가 지금 가끔 만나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자세, 더 중요한 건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성공의 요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전지전능하신 엘로힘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능력 주셔야 우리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살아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기자들이 캘커타의 큰 고아원을 짓겠다고 선언하니까 물었습니다. 수녀님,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000원 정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니, 10,000원 정도 가지고 무슨 그렇게 큰 고아원을 지을 수 있습니까? 저는 이 10,000원 이것밖에 없습니다만은 하나님은 이 10,000원을 가지고 충분히 고아원을 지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사건 잘 아시잖아요.
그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어떤 역사를 이뤘습니까? 거기 5,000명이 먹고 12광주리가 남아버렸잖아요. 사실 장정만 5,000명이니까 거기에 어린아이 여자들까지 포함하면 그건 2만 명 되는 거예요. 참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믿음, 믿음의 영웅이었습니다. 오늘 다윗은 또 예수님의 족보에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조상 예수님의 족보가 계보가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조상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계보를 이어서 예수님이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편 101편에 보면 그가 고백하기를 예수님은 나의 주, 예수님은 나의 로드, 주인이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정말 영적인 사람이고 정말 은혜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렇습니다. 그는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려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내가 나가리라. 여러분, 오늘 다윗에 대해서 저는 설교하고자 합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은 어떻게 성공했는가? 어떻게 가는 곳마다 이기는 복을 받았는가? 그러면서 또 다윗은 실패한 게 있는데 뭘 실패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윗의 성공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성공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때 성공했어요. 역대상 오늘 18장 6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다. 이거에 한두 번 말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 18장 6절에 한 번만 나온 말이 아니고 계속해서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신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13절에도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여호와께서 이기게. 이 싸움의 승리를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우리 인생의 성공을 보장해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그럼 어떻게 다윗이 이겼느냐? 오늘 이 다윗이 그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다니까요. 오늘 보세요. 전쟁의 그 말은 엄청난 그 기마병들, 말이 얼마나 전쟁에서 중요합니까? 지금은 뭐 탱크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장갑차.
뭐 지금은 <laughs> 비행기 헬기로 막 공군들이 공수전을 많이 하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전부 뭐 보병들이 걸어서 다니며 창으로 칼로 싸울 때 이 말, 이건 대단한 거예요. 근데 전쟁터에서 그 말을 어마어마하게 다 뺏었어요. 4절 보니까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만, 병거가 1000대의 말이 있었는데 그 1000대의 말을 중에 100대만 하고 나머지 900대의 말은 다 말의 힘줄을 끊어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한번 누가 말씀해 보세요. 다윗이 바보입니까? 전쟁터에서 진짜 중요한 게 말인데 그 많은 말을 잘 활용해가지고 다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전쟁에 나갈 때 그 말을 쓰면 되는데 왜 말의 힘줄을 그거 다 잘랐냐 이 말. 100대만 남겨놓고 나머지 900대는 다 잘라버렸다. 참, 이거는요, 다윗은 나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18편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너무너무 좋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요, 주님은 나의 방패요, 주님은 나의 요새시요, 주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할렐루야. 그럴 때 다윗은 성공했고 다윗은 승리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실패합니다. 역대상 21장에 보면 다윗은 인구조사를 해요. 역대상 바로 얼마 가서 21장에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아니, 왕으로서 대통령으로서 우리의 공군이 몇 명이고 해군이 몇 명이고 육군이 몇 명이고 군인을 파악하는 건 정확한 거죠. 좋죠. 근데 여기 실패한 원인은 사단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오늘 연말에 정말 우리가 승리해야 되고 마무리를 잘해서 성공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은 다 승리하고 성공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말을 듣는 자들은, 세상의 말을 듣는 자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의 최초 인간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마귀 사단의 말을 들었잖아요. 뱀이 찾아와서 유혹하잖아요. 거기에 넘어갔어요. 네 가지 거짓말에 속았어요. 절대 죽지 않는다. 눈이 밝아진다. 하나님같이 된다. 선악을 알게 한다. 그런 말에 속아버린 거예요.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만 듣고 순종하기를 축원합니다.
다윗도 왜 사단의 말을 듣고 여기 오늘 인구를 조사하냐 이 말이에요. 결국 그 인구 조사로 인해서 전염병이 사흘 동안 그 지경에 해가지고 얼마 7만 명이 죽었어요. 7만 명. 한 사람의 실수로, 한 사람의 실패함으로 이렇게 7만 명의 백성이 죽었다고요. 3일 동안 전염병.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우리나라가 지금 사망자가 4천 명이 넘어가는 걸로, 그렇죠? 400명인가 4천 명인가? 어쨌든 지금 사망자가 그렇게 생기고 있는데 여기 7만 명이에요. 7만 명. 3일 동안의 전염병이. 우리는 코로나를 지금 2년 동안 사망자가 그래도 막 지금 놀래가지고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예배도 제대로 못 나오고 모이는 것도 제대로 못 모이는데 7만 명이 죽었으니 어떻게 돼요? 한 사람의 지도자가 이렇게 교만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들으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불 3년, 권불 10년, 부불 100년이란 말이 있습니다. 교만하면 3년 못 가고 권세는 10년 못 가고 부자는 100년 못 간다는 말이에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오늘 다윗은 정말 그 인구 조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고 정말 정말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해주시는 그 주님을 봤다면 절대로 그렇지 않죠. 우리 공군이 몇 명이고 우리 육군이 몇 명이고 우리 해군이 몇 명인가를 다 세어놔가지고, 이야, 전쟁터에 나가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은 안 보이고 교만한 패망의 선봉이에요. 절대 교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이름만 자랑하리라. 시편 20편 7절 말씀. 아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자랑해요. 그게 성공의 비결이에요. 다윗은 사탄의 그 충동에 움직여서 그 네 가지 거짓말에 아담이 범죄하듯이 다윗도 범죄하고 그 인으로 해서 7만 명의 백성이 죽게 되는 그런 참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유종지미를 거둬서 승리해야 되는데 다윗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원치 않게 10월 초에 코로나가 확진되어서 경상북도 영주 적십자병원에 가서 8일 동안 있다 왔습니다. 치료받고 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지금 건강은 다 회복했는데, 예, 갔다 와서 이제 미각이 그동안 안 좋았었는데 미각도 돌아왔고, 아직도 이제 후각은 좀 아직도 좀 냄새를 잘 못 맡고 있는데요. 계속 여러분이 기도해 주세요. 근데 어떤 마음이 오냐면 소심한 마음이 와요. 어떤 게 오냐, 우리 동기들에게 대한 소심, 우리 시찰에 있는 목사님들에 대한 소심, 막 이런 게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동기들이나 시찰 목사님들의 애경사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특히 자녀들이 아파도 병원에 찾아가서 정말 이렇게 병문안도 하고 신경을 썼는데, 제가 코로나 기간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 세 분만 저한테 좀 이렇게 고생한다고 격려금을 좀 보내주고, 동기들이나 시찰에 있는 목사님들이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그냥 소심해가지고 <laughs> 세상에 이럴 수 있냐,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 때 좀 나 좀 도와주면 안 되냐, 나 동기 탈퇴해버릴까? <laughs> 막 이런 생각도 오고요. 아우, 힘들더라고. 그냥 사람 만나기가 싫고. 근데 하루 저녁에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러세요. 야, 너 이 동기들이 너를 도와주는 게 좋냐, 내가 도와주는 게 좋냐? 시찰에 있는 목사님들이 도와주는 게 좋냐, 내가 도와주는 게 좋냐? 제가 그 말을 들을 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하나님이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본문 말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를 비춰본 거예요. 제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설교를 합니다. 인간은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어렵고 힘들 땐 누군가가 좀 도와주기를 바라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절대 도울 힘이 없는 사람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방백 의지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만 사람 의지하고 그런 방백 의지한다 이 말. 결국 망하는 거예요. 그게 망하는 거예요. 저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 도와주든 안 도와주든 그냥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지금 뭐 안 도와준다고 해서 지금 먹을 거 없어가지고 굶어 죽는 것도 아니고, 입을 옷이 없어서 지금 뭐 추워서 얼어 죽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좀 서운한 마음은 있더라고요. 인간적으로. 이렇게 아프고 힘들 때 좀만 신경 써주면 나도 본인들이 어려울 때 힘들 때 도와줄 건데, 그렇게 도와줬고 내 딴에는 열심히 신경을 썼는데 왜 이럴까? 코로나를 아무렇지도 않은 걸로 생각하는데 이 코로나요, 심각한 거예요. 지금 터키 이명화 선교사님 지금 심각한 위기 상황에 있어요. 아직까지 한 열흘 동안 깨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뇌사 상태로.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어디를 가든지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그를 붙들어 주시고, 그는 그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을 시원하게 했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이 누구냐? 가장 좋아하는 왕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 David. 우리는 세종대왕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세종대왕을 존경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과 같은 시대를 다시 맞이하고자 꿈꾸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서, 그러나 그가 교만하고 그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사탄의 말을 듣고 그렇게 움직일 때는 완전히 실패자가 되고 그의 가슴은 찢어지고 쓰라리고, 그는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의 배반을 당해 맨발로 자기 아들한테 죽지 않으려고 도망을 치는, 물론 나중에 또 다시 회복이 되지만 그런 비참에도 빠졌습니다. 자기 하나 잘못한 그것으로 인하여 무고한 백성들 7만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지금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지금 오시면 그분 앞에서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거룩한 자가 될 것인가? 이걸 먼저 생각하시고 오직 하나님, 오직 믿음으로 이 연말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초창기에 순수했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고 전쟁에 나갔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전쟁에 나갈 때마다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는데, 그가 말년에 교만해져서 하나님 말을 듣지 않고 사탄의 말을 듣고 인구 괴수에 무고한 백성들 7만 명이 죽임을 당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를 우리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다윗처럼 하나님만 의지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절대 사탄의 말을 듣고 교만한 자가 되어서 실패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그런 다윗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 축복하신 은혜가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기 원하는, 다윗처럼 성공하기 원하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자녀들 위해, 기도 제목들 위해, 북한에 있는 영혼들 위해, 우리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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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